상정미 육군주장은 육군본부 경호공보실장입니다. 꽃다발과 특별히 준비된 스마트 선물을 가지고 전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경주 육군 위원장은 황태성 사단장입니다. 어여쁜 딸 초등학교 삼 학년 김시연 모니터입니다.
움직이는 토끼 모자입니까?
기념사진 촬영하십니다.
네.
<laughs>
네. 아유, 다시 봐도 기분이 좋네요.
네, 분위기가 참 유쾌해졌나요?
네.
네.
저런 거 좋은 것 같아요. 이번 정부에서 왜 어, 장관이나 임명할 때 전부 부인이나 심지어 어머니, 자녀분들까지 다 이렇게 청와대 데리고 와서
네, 네.
네.
대통령이 꽃다발 주거든요.
네, 네.
네, 그런 부분 좋은 것 같습니다.
이 아이의 그 해맑게 웃는 모습이라든지 저런 자리에 저렇게 준비할 수 있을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청와대에 갔다는 것은 우리 사회가 그만큼 달라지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데.
네. 네.
아영아, 나 내일 모레 오십이야.